핀란드 국경에 위치한 설산. 열심히 땅을 파고 있는 인부들이 있습니다.
Always believe. Gentlemen, listen up.
역사책을 완전히 바꾸어버릴 엄청난 발견.
That we are standing on a sacred grave. Prepare the dynamite to rob.
또 다른 의미로 재앙의 시작이었죠. 여러분은 산타클로스에 대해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주는 연말 최강 네임드. 착한 아이와 나쁜 아이를 한눈에 구별할 수 있는 특수 능력에 전 세계 모든 집을 단 하룻밤만에 돌아다닐 수 있는 엄청난 피지컬까지. 하지만 산타의 본고장 핀란드에서는 살짝 다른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맨발로 눈길을 거니며 날고기를 좋아하고 나쁜 아이들을 납치해간다고 말이죠. 크리스마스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온 마을 사람들은 방목한 순록맞이에 분주하고 있었습니다. 대형 우리까지 준비 완료. 이제 순록들을 한가득 채우기만 하면 끝이었죠.
Hei, tsiigaa!
하지만
No niin, nythän me saadaan lihaa pakkaseen.
모습을 보이는 순록은 달랑 두 마리뿐.
Kaksi laihaa rääpälettä.
Jotain on pielessä.
수백 마리가 넘는 순록떼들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잠시 후 순록들을 찾아 나서는 어른들. 그곳에서 목격한 것은 떼죽음을 당해 있는 순록들의 사체였습니다. 온전한 것이 없을 정도로 이곳저곳 잡혀먹혀 있는 순록들.
Jotain 85 tonnia.
수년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늑대의 출몰 원인이 공사장 소음 때문이라고 생각한 어른들. 곧바로 공사장을 쫓아가 봅니다. 하지만
Pojat on lähtenyt kiireellä.
공사장 그 어디에서도 사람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Tulkaas katsomaan!
단지 불길한 구멍만이 남아있을 뿐.
Oh, finally, yeah, we've tried contacting you 1,000 times.
어젯밤 공사장 사람들에게 무서운 일이 벌어졌었거든요. 물론 마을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지만 말이죠.
Mitä sä oikein teet?
모든 사건이 크리스마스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 꼬마 주인공.
Oikea joulupukki oli vähän erilainen. Kokispukki on vaan hämäys.
전설 속 지금과는 살짝 다른 이미지의 산타.
Kauan kauan sitten saamelaiset suuttu sille.
어린아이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악마와도 같은 산타가 바로 이 마을에 봉인되어 있었다는 것.
Sä oot niin pelle.
물론 그 누구도 믿어줄 리 만무했지만 말이죠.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순록들이 떼죽음을 당해버려 겨울 내 식량이 부족하다는 것. 당장 먹을 수 있는 건 크리스마스를 위해 준비해두었던 생강 쿠키뿐이었죠.
Ihan kuin äitin tekemiä.
Mukava kuulla.
그래도 불평불만 없는 피에타리. 아빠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착한 아이네요. 그리고 드디어 크리스마스 하루 전, 온 마을의 히터와 포대자루가 사라져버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Inkarilta pöllittiin fööni vessasta.
Kuka semmosia vanhoja paskoja tarvitsee?
Missä Juuso on?
Kai se on nukkumassa vielä.
혹시 해서 찾아가 본 친구의 방.
Juuso!
친구는 사라져버리고
Juuso!
기분 나쁜 인형이 놓여있었습니다만
Juuso on viety!
이 친구라는 녀석 평소 행실이 어땠는지 어른들이 신경도 안 쓰네요.
Joo, kyllä se sieltä illalla kotiin tulee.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으니
Isä!
아빠가 혹시 해서 만들어 놓은 늑대 덫에 무언가가 잡혀있다는 것이었죠.
Pysy siinä. Älä tule lähemmäs.
하지만 그곳에 잡혀있는 것은 사람의 형상이었으니
Mä haluan nähdä sen!
No minkä? Ei siellä ole mitään. Sä odotat tässä. Kuulit sä?
아빠는 아이를 집 안으로 돌려보내고 이웃집 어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덫으로 사람을 다치게 하다니 어마어마한 사고였던 것이죠.
Mitä aiot selittää?
En mitään.
Sä varmaan tiedät, että
하지만 그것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어른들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혹한 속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있던 노숙자 할아버지.
Piparia.
기절한 상태에서도 생강 쿠키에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사람을 습격하기까지.
Tonne ei Ei ole enää mitään asiaa. Se ei ole ihminen.
잠시 후 모두 모인 마을 사람들.
Kattokaa nyt. Jotain siinä on. Ulkomaalainen.
어른들도 이해할 수 없는 현재 상황에 당혹스러워할 뿐 피에타리를 보고 반응하기 시작하는 할아버지.
Mitähän se oikein näki?
하지만 장정 여럿을 당해낼 순 없었죠.
Mikä toi oli?
때마침 무전기에서 울려 퍼지는 긴급 호출. 누군가 이 할아버지를 찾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Ne haluu ton takas.
Täällä Rauno.
그리하여 빈곤한 마을 사람들은
We have Santa Claus.
할아버지를 대가로 돈을 받아내기로 하죠. 그렇게 약속 장소로 향하는 주민들. 그곳에 있는 사람은 공사장 사장님이었습니다.
Paljon me halutaan? 85 000.
Ainakin miljoona.
Pidä sinä turpas.
곧바로 할아버지 상태를 확인하는 사장님. 하지만 사장님의 안색은 바뀌어버리고 마는데,
This is not Santa.
What? Vitun apulainen.
Väittää, että tää on tonttu.
갑자기 쓰러지기 시작하는 주위 사람들. 그것은 맨발로 눕기를 거니며 날고기를 좋아하고 나쁜 아이들을 잡아간다는
They're protecting their master.
전설 속 산타의 요정들이었던 것이죠. 순식간에 포위당해버린 마을 사람들. 그곳에는 얼음 속에 갇혀있는 진짜 산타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악마 버전으로요.
Sammuta ne patterit! Teillä barrikaadi! Kannetaan ne sinne!
난리가 나버린 상황 속 이때 피에타리의 번쩍이는 아이디어.
Isä! Piitarinen!
사태를 해결할 방법이 떠올랐던 것이죠. 제일 먼저 창고 밖으로 나가는 이웃집 아저씨. 생강 쿠키를 미끼로 이용, 헬기 획득에 성공하게 됩니다.
Ready for takeoff.
Kuitti.
그렇게 창고에서 싣고 간 곳은 잡혀와 있던 아이들이었으니
Hidasta! Jäädään tähän odottamaan!
요정들을 유인하기 위한 말도 안 되는 작전. 하지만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아빠가 얼음덩어리에 폭탄을 심는 사이 술로구리에 도착한 피에타리.
Piiparinen, vartija kiinni!
입구를 개방하기 위해 직접 술로구리로 내려가게 되는데 다시 헬기를 타기에는 너무나 늦어버린 상황. 피에타리는 일생일대 위기에 빠지게 되는데 이때 타이밍을 딱 맞춘 아빠의 활약. 산타를 잃은 요정들은 순식간에 실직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Joulun ihme! Onneksi olkoon, Pietari.
사건이 일단락되고 마을 사람들은 요정들의 처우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198 joulupukkia.
Paljon nämä kappale?
어쨌든 이들 때문에 마을이 파산 직전이었거든요. 그리하여 다음 크리스마스까지 앞으로 1년 요정들을 훈련시키게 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완벽한 산타를 연기하기 위해서 말이죠. 핀란드 국경 마을에서 전해져 오는 산타에 대한 재밌는 전설들. 크리스마스 특집 좀비물 산타를 보내드립니다 였습니다. 연말연시도 역시 오지방과 함께 2021년에도 동네 비디오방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